날마다 주님과 행복자 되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이플 큐티와 오늘의 기도입니다. 함께 들어 행복해지는 큐티, 응답받는 기도 이천육백삼십삼 호. 주께서 이루실 것이기에 오늘도 나는 힘이 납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사십팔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에서 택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야곱아, 나의 부른 이스라엘아, 나를 들으라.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마지막이라. 과연 내 손이 땅의 기초를 정하였고 내 오른손이 하늘에 폈나니 내가 부르면 천지가 일제히 서느니라. 아멘. 다윗은 시편 오십칠 편 이 절에서 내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세상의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허락 없이 이루어지는 일은 없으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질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세상의 모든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를 외면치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아무 걱정을 하지 말고 모든 일을 이루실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연단하셨지만 고난의 풀무에서 택하시듯 그들을 인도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은 결코 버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오늘 내가 나를 위하며 내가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야곱아, 나의 부른 이스라엘아, 나를 들으라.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마지막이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욥도 욥기 사십이 장 이 절에서 주께서는 무소불능하시오며 무슨 경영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라고 고백했습니다. 바울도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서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나와 관련된 세상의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입니다. 내가 사는 모든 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것이기에 무엇이든지 주님 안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 가기 원합니다. 나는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자입니다. 나는 연약하지만 주께서 주시는 힘으로 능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내 앞에 펼쳐진 그 어떤 문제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하실 것이기에 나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 주께서 이루실 것이기에 오늘도 나는 힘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인생이 고난의 연속인 것처럼 보이지만 고난의 풀무에서 저희를 택하셔서 주님의 일꾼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저희를 더욱 단련하셔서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도록 힘주심을 믿습니다. 주님을 위하여 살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도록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뜻을 이루라고 오늘도 저희를 불러 세우심을 믿습니다. 어떤 어려운 일이 있어도 주께서 친히 모든 것을 이겨내도록 힘을 주실 것을 믿고 오늘도 힘차게 전진하오니 영광 받아 주옵소서.
저희의 영안을 뜨게 하셔서 아픈 것만 보지 않게 하시고 넘어진 것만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실패할 두려움에 빠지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 안에서 치유받음을 소망하며 일어서도록 오른손으로 붙드심을 보게 하시고 이겨내도록 이끌어 주시는 은혜를 기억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